자, 안녕하세요. 김선상 대표입니다. 자, 삼월 십오일, 이제 오월도 중반을 이제 넘어서고 있습니다. 이제 오월 이제 딱 이 주 남았네요. 자, 오늘 이제 지수가 좀 간만에 많이 빠졌어요. 간만에. 예, 근데 이제 좀 많이 빠져야 될 자리예요. 예, 왜냐면 이제 종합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, 사실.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. 그러니까 부담감이 크죠, 지금. 네. 부담감이 큽니다. 이제 거래소가 이백, 어, 이천이백팔십사부터 이천육백사십육이니까 <clears throat> 어, 이번에 이백오십 포인트가 넘게 올랐죠. 그죠? 예, 이백오십, 이백칠십, 예, 거의 한 이백칠십 정도 올랐네. 예, 물론 이제 중기적으로는 더 갈 거예요. 예. 올해 이제 상반기는 뭐 이천팔백 정도까지는 예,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좀 조정을 좀 크게 한번 받아야 되지 않을까. 왜냐면 이제 미장이 뭐 아시다시피 이번 주에 폭등했거든요. <clears throat> 어, 중국과의 이제 그 상호 관세, 그래서 구십 일 지금 유예를 했고, 그다음 뭐 <clears throat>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뭐 거의 지금 뭐 백십오인가? 예, 그걸 관세를 또 인하하고, 아니 뭐 난리, 난리야, 하여튼 난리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한 삼, 보니까 뭐, 어, 지금 뭐, 어? 미니멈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지금 관세를 잡고 있는 것 같은데, 여튼 뭐, 어, 그런 부분에서 이제 관세 우려감이 좀, 예, 불식이 되면서 미장이 너무 크게, 예, 폭등을 해버려서 우리도 지금 많이 올랐어요. 예, 그래서 상 이제 부담감이 커요, 지금. 그래서 이제 조정을 한번 거쳐야 됩니다. 이제 나스닥이 지금 보면 만 구천오백까지 올라가면 아마 고점 나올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단기적인 고점입니다. 단기적인 고점. 예, 그래서 조정을 좀 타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고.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좀 덜 올랐어요. 거래소보다는 코스닥이 좀 덜 올랐는데, 오늘 저, 저기 수요일날 이백일선을 좀 뚫은 모습이죠. 여기서 또 조정 받아야 되겠죠. 여튼 뭐 양시장 모두 좀 조정을 받아야 되고, 중장기 상승은 여전히, 예, 어, 여전히 남아있다. 그러니까 이천, 상반기 이천팔백 선까지는 남아있는데, 예, 여기서 저, 저 좀 쉬어가는 조정이 나와야 됩니다.
그러니까 이제 뭐 이천육백 이하는 내려와야 될 것 같고, 못해도 뭐 오십 포인트 이상은 빠져야 되겠죠. 아니면 육십일선 이제 이천오백오십오 그 정도까지도 사실은 조금 더 내려와야 돼요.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좀 조정을 염두를 하는 게 좋습니다. 다음 주에는. 그래서 음, 지금은 좀 현금 확보를 좀 많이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 예, 단기 매매 종목들이 물론 나오긴 하는데, 음? 예, 단기 매매, 단기 매매 종목이 없진 않은데, 아무래도 지수가 이제 좀 조정을 좀 거치면, 어, <clears throat> 단기 매매 포인트도 더, 더, 더 잡기가 힘들어요, 사실은. 음? 뭐 파동들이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, 그러니까 소수의 종목들만 터지지만 더 까다롭죠. 그러니까 예, 시장이 조정을 거칠 때는 더 까다롭죠. 그래서 다음 주 한 중반 정도까지는 좀 매매, 단기 매매를 좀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. 뭐 이제 다음 주 중반 정도까지 만약에 조정 나오면 거기서 또 좋은 타이밍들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. 예, 좋은 타이밍들이 나올 거라고 봐요. 물론 뭐 오늘도 이제 급등한 종목들이 몇몇 종목들 이렇게 세게 터지긴 했지만은, 어, 로킷 헬스케어, 이거 신규 종목이고, 어, 뭐 최근에 이제, 어, 신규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것들, 신규 상장 종목들이 또 그래도 또 탄력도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번 주에 어, 로킷 헬스케어 말고 또 이제 나우로보틱스도, 예, 크게 또 한번 상한가 급등 나오면서 급등 세게 터졌죠. 아주 이게 소수, 소수만 지금 터지는 장세예요. 소수만. 단기 매매 까다롭다. 그래서 현금 확보를 좀 많이들 해 놓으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지수가 조정을 다음 주에 만약에 타면은, 음, 요거를 이번 주에 이천 원 이하, 어제 이제 천구백팔십오거든요. 이천 원 부근이나 이천 원 이하 좀 매수해서 가지고 가면, 어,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얘는 지수가 빠지면, 음, 아시다시피 지수가 빠지면, 지수가 하락하면 상승합니다. 지수가 하락하면, 지수가 일 퍼센트 하락하면 이, 어, 일, 이 퍼센트가 올라가요. 이 퍼센트가. 인버스는 지수하고 반대 방향에, 그러니까 지수하고 반대 방향에. 특히 이제 지수가 고점을 치고 조정이 좀 크게 나올 때는 인버스를 사두면 지수가 빠진 만큼 올라가요. 그 다음 이제 지수가 오르면 빠져요. 오르면 오른 만큼 빠져요. 근데 얘는 이제 인버스 중에서도 투 엑스라서 곱하기 이예요. 곱하기 이. 곱하기 일에서 지수가 일 퍼센트 빠지면 이 퍼센트가 올라가고, 이 퍼센트가 빠지면 사 퍼센트가 올라가고. 예. 그래서 이번 주에 이천 원 아래에서는 저점이 좀 형성이 되는 상황이라서 이번 주에 좀 사두면, 만약에 다음 주에 예상대로 좀 조정폭이 좀 크게 나오면, 예, 이제 인버스가, 예, 빠진 거에 두 배가, 얘는 이제 곱버스라고 일명. 그래서 사월 달에 보면은 지수가 엄청 빠졌잖아요. 사월 달에 종합지수가 사월 달에 이백오십 포인트가 넘게 빠졌죠. 사월에. 그러니까 두 배가 올라갔잖아요. 두 배가. 저것, 저것만 해도 한 이십 퍼센트가 넘을 거예요. 저것만 해도. 지수 폭락 때. 얘는 이제 거래량이나 거래대금이 풍부해서 하루에 거래대금이 오늘 이제 천구백억 거래됐죠. 뭐 이제 거래가 많이 될 때는 한 사, 오천억씩도 거래돼요. 지금 이제 거래가 많이 안 돼서 이제 천억, 천억대, 이천억대 거래되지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기관들이 지금 많이 팔았죠. 이번 주에 외국인들 좀 담고. 그러니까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한번 담을 때, 예, 이렇게 사월 달에 보면 조단위도 담았죠. 요거 이제 조단위에요, 조단위. 예. 사월 폭, 삼월 말부터 해서 그 시장 폭락하기 전에 기관들이, 어, 몇, 몇 조, 몇 조를 담았잖아요. 결국 사월 달에 어, 이백오십 포인트 넘게 폭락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, 어, 자금 실기는 좋아요. 자금을 실기는 좋아. 뭐 이런 거는 뭐 하루에 몇 천억씩 거래되니까 이제 뭐 일억, 이억 들어가도 별로 티가 안 나죠. 여튼 다음 주에는 좀 조정을 염두를 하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니면 현금을 좀 많이 확보해서 가지고 있든지. 예. 예, 그렇게 좀 보시고. 자, 지금 이제 사월 달부터 일 등급 단기 매매는 합산 차익이 삼백오 퍼센트가 돌파를 했고, 음, 삼백오 퍼센트가 상지건설로 한 세 번 재매해서 가지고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이제 차익 실현해드렸고, 형지글로벌도 두 번 해가지고 한 오십 퍼센트 넘게 차익 해드렸고, 오늘레임이 이십육 퍼센트, 미트박스 이십 퍼센트, 케이디가 십 퍼센트, 아이지비전이 팔 퍼센트, 보증보험이 팔 퍼센트, 그 다음 이제 오름하고 카티스 유니온은 손절 처리했어요, 그냥. 그 다음 이제 저번 주에 포바이포 들어가가지고 삼십 퍼센트 상한가 발생해서 다음날 팔게 했어요. <clears throat> 다음날. 그러니까 삼십오 퍼센트 차익 해드렸고, 삼륭물산도 폭락할 때 들어가가지고 상한가 먹고 다음날 동시호가에 팔았어요. 그래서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. 그 다음 이제 엑스펠리스가 사천오백 원 이하에서 그날 당일날 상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차익했고, 근데 이제 피아이가 이제 이번 주에 조금 움직이다가 그저께 얘기했는데 어제 삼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 올라가다가 오늘 이제 빠졌어요. 시간에 보니까 오늘 팔 퍼센트 빠졌더라고, 시간에. 어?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, 이제 시간에 보니까 지금 팔 점 오 퍼센트 빠졌어요, 시간에. 이제 바닥은 나왔기 때문에 악재 없으면 사실 뭐 만약에 어? 칠, 팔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빠져도 사실 상관은 없는데, 어, 그저께 얘기하고 <clears throat> 어제 이제 한 사 퍼센트 정도 아침에, 어? 오르다가 그냥 말아버렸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저점은 칠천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칠천 원만 안 깨면 돼요, 사실. 폭락하더라도 만약에 내일 폭락하더라도 칠천 원만 안 깨면 돼요.
그래서 뭐 특별히 악재가 있어서 그런 거 같지는 않은데 지금, 아니면 뭐 공매도를 쳤나. 여튼 뭐 시간에서 지금 하, 하락이 지금 팔 퍼센트가 나와서 내일 뭐 많이 빠질 것 같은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 이번 주에 이제 피아이 들어가신 분들은 그냥 내버려 두세요. 어? 다음 주까지, 어? 아니, 아니니까 다, 다음 주까지가 아니라 이제 그냥 유월 달까지 내버려 두세요. 여기 이제 그 사월 십일일 날 이십 퍼센트 하고, 어, 십사일 날 십칠 퍼센트, 여기서 이제 한 사십 퍼센트 급등했는데, 여기서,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어요. 그래도 그것들이 이제 빠져나가지는 않았어요. 빠져나가지는 않았어요. 물량이 좀 사월 달에 한번 급등하면서 들어왔는데, 근데 이제 이달은 좀 신통치가 않아요. 그래도 이제 칠천 원이 저점이 형성됐으니까 만약에 내일 뭐 추가로 폭락을 하면 그냥 일단 칠천 원 깨지지 않으면 다음 달까지 유지한다 생각하세요. 대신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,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. 그리고 어제 이제 원일 티엔아이가 이제 삼만 원 이하 얘기를 했는데, 원일 어제 뭐 삼만 원 이하 줬죠. 이만 구천 원. 오늘도 뭐 폭락했어요, 사실. 오늘 장중에 십일 퍼센트 이만 오천 원대까지 폭락했는데 낙폭은 좀 많이 축소를 했어요. <clears throat> 신규 종목인데 이게 이제 공모가가 만 삼천오백 원에서 사만 천 원까지 이백 퍼센트 가까이 내, 터졌죠. 이백 퍼센트 가까이. 그리고 지금 내리막길이죠. 그러니까 이제 공모 물량은 거의 다 털, 저기 기관들이 다 턴 것 같아요. 첫날 오십일만 주 나오고 이튿날 뭐 지금 십오만 주인가? 십육만 주. 그 다음 이제 삼 일째 십오만 주. 어제 팔만 육천 주. 오늘은 이제 매도가 안 나왔어요. 그럼 이제 기관도, 기관들 공모 물량은 거의 다 털렸죠. 기관들. 그 이번에 기관들이 받아간 게 뭐 구십만 주 좀 안 되게 받아간 거더라고요. 그럼 뭐 지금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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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털렸어. 다 매도야. 전량 매도 다 한 것 같아요, 이번 주. 그럼 아마 다음 주에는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. 어? 그리고 이제 첫날 이게 이제 물량이 좀 들어왔는데, 기관들 물량들이 이제 어? 한 삼, 사일 동안 쏟아 나와서 다 털렸으니까 이만 삼천 원만 한, 안 깨면 돼요. 근데 이제 어제 들어간 부분은 이제 손실이 좀 났죠. 다음 주까지 기다려보고, 예. 다음 주까지 기다려보고, 만약에 다음 주에 파동이 나오면, 음, 한 삼만 오, 육천 원 나올 거라고 봅니다. 예. 그러면 약간 이제 수익, 그러면 수익이 나겠죠. 아니면 다 기다렸다 다음 주에 뭐 저점이 나오면 이제 한 번 더, 한 번 정도 더 추가 매수를 하든지. 이제 그렇게 보시고, 이제 그다음 첨단 시, 첨단 소재.
예, 요거는 오늘 뭐 그렇게 빠진 않았어요. 근데 어제 이제 오 퍼센트가 올라갔죠. 시초가가 오 퍼센트 시작했죠. 왜냐면 어제 장 마감하고 나서 시간에 오 퍼센트가 상승했어요. 거래도 좀 됐고, 십, 십몇만 주 됐는데. 그래서 튀어나갈 줄 알았는데 안 튀어나가더라고. <laughs> 어, 튀어나갈 줄 알았는데. 어? 오늘도 뭐 플러스 한 삼 퍼센트가 아침에 조금 나다가 그냥 말아버렸어요. 이 육십일 선 근처에서 지금 눌리는데, 일, 얘 의도적으로 지금 누르는 것 같아요. 의도적으로. 의도적으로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일 등급 대장주입니다. 예, 십이월 달에, 작년 십이월 달, 일월 달에 예, 초대박이 터져서 이게 팔백 퍼센트가 넘게 났어요. 일, 한 일곱, 여덟 배 났잖아요. 예, 여기서. 일 등급이지. 여기 연속 상한가도 나, 나왔고. 그래서 양자 암호 관련해서, 예, 이게 일 등급 대장주예요. 천오백 원대부터 뭐 만 천 원이니까 뭐 칠, 팔백 퍼센트가 넘게 나왔죠. 지금 이제 이달에 어느 정도 바닥이 좀 윤곽가 나왔어요. 어, 그래서 사천삼백 원대가 지금 저점인데, 여기서 요, 요 자리만 깨지 않으면, 예, 조정 감안하고 가지고 있으면 좀 파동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. 근데 이번 주는 거래가 줄었죠. 그럼 이제 다음 주까지 기다려 봐야 되겠죠. 다음 주까지는. 그렇다 뭐 그렇게 보시고, 예, 다음 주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만약에 조정 나오면 여기 이제 그 사천, 사천사백 원대가 아직은 저점이 깨진 건 아니니까, 어, 저 라인만 깨지 않으면 그냥 조정 감안하고 더 들고 있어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일 등급 대장주가 얘, 얘도 이제 일 등급 대장주인데, 음, 일월달 이후에는 좀 힘을 못 썼죠. 삼월달에 양자암호 이슈가 나와서, 양자암호 이슈가 나오면 얘가 일 등급 대장주예요. 그래서 지금 제 종목 많이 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다음 주에 봐서 좀 타이밍이 좀씩 나올 것 같긴 한데, 아까도 얘기했듯이 다음 주 중반까지는 좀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다음 주 중반까지 조정이 나오면 그게 또 기회예요. 기회. 예, 기회가 될 겁니다. 예, 분명히 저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예. 예, 현금 확보를 좀 많이 해놓고 <clears throat> 다음 주 조정장을 좀 기다려서, 예, 타이밍들을 잡으면 또 고수익을, 예, 터뜨릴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조정이 좀 나올 거라는 건 염두하고, 어, 한 이, 삼 일 정도 기다렸다가, 어, 그 조정장에서 잘 선점하면 뭐 충분히 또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이번 주에는 이제 <clears throat> 엑스펠릭스 하나가 이제 상한가 터지고 나머지는 뭐 지금 종목이 안 터져가지고 아까 이제 고버스 얘기한 거, 예, 잘 선점을 해보세요. 아니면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예.
지수 이제 고점대가 어느 정도 나오, 나오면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제일, 제일이에요. 그냥 종목 이것저것 많이 늘리면은 이게 시장이 지금 오늘은 뭐 십구 포인트 빠졌지만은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좀 크게 빠지면 한 오십 포인트 이상 빠진다. 그러면 이제 종목들 영향이 크거든요. 어, 그렇게 되면. 여튼 그렇게 생각들 하시고 이번 주 잘들 마무리 하시고요. 예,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이아이피 가입하실 분들은 이데일리 쪽으로 이데일리 고객센터 일육육육 이천이백 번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고생들 하셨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